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보여주신 그 첫 번째 환상은 살구나무 가지였습니다. 우리 성경에는 살구나무 가지라고 되어 있지만 정확한 명칭은 아몬드 나무입니다. 살구나무하고 아몬드 나무는 다르죠. 근데 왜 우리 성경에는 살구나무 가지라 번역되었을까? 중국 성경에 보면 아몬드를 번역을 할 때 이 단어를 살구 행자를 써서 행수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우리 성경은 처음에 중국어 성경과 그리고 영어 성경 여러 가지의 번역본을 종합해서 번역을 하다 보니까 이미 당시에 살구나무로 이해하고 있는 그 한자를 택하여 살구나무 가지라고 번역되어 있는 것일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너무 간단한, 너가 무엇을 보느냐? 살구나무 가지를 봅니다. 그래, 잘 보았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으로 이 본문의 환상은 끝이 나는데, 그것은 바로 이 살구나무 가지를 통해서 하나님 여호와는 나는 깨어 있어 그래서 내 말을 지키는 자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예레미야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지켜 행하신다는 사실을 예레미야에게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그 예레미야에게 너도 깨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도록 행하라는 뜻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시대 가운데 깨어 있어야 합니다. 오늘날 세상은 마치 수건으로 우리의 눈을 가리듯이 우리의 영적인 안목을 가리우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한 그러한 나의 삶을 살아가는가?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같이 나도 거룩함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말씀을 보지도 않아요. 말씀을 듣지도 않아요. 그 말씀을 깨달아 묵상하지고 행하지도 않아요. 그러니 자신이 벗었는지도 모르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는 것은 바로 죄사함을 받고 그리고 의와 거룩함의 옷을 입는다는 것이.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나의 상태를 보아야 하는데 그것이 바로 말씀과 기도예요. 예레미야가 본 두 번째 환상은 북에서부터 기울어진 끓는 가마였습니다. 완전히 다를 대로 달아서 이제 쏟아지기 직전에 그 풀무불, 그래서 그 모든 것을 삼켜버리는 바로 그 불덩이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로 북방으로부터 이스라엘을 심판할 세력을 하나님께서 보내시어서 이스라엘을 철저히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스스로 깨닫고 돌이키기를, 그래서 돌아오기를, 오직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하나님만을 섬기기를 기다리셨습니다. 그러나 결코 용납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처럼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운명에 대하여 미리 말씀하시는 이유는 바로 그 유다의 멸망은 하나님의 패배가 아니라는 사실, 하나님이 힘이 없어서 그 북방 민족에게 자기 백성을 빼앗기는 그런 신이 아니라는 사실을 미리 알게 하시는 것이에요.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지금 내 앞에 있는 그 문제, 나를 힘들게 하는 그 존재가 아니에요. 그 상황을 주장하시는 하나님, 바로 그분을 바라보고 그리고 그분의 뜻이 무엇인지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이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예레미야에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강고하게 놋과 같이 가장 강력하게 너를 지킬 것이다. 행여 그들이 너를 해하려 할지라도 내가 너를 구원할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키시면 우리를 무너뜨릴 자 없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그 어떤 수렁에서도, 그 어떤 악한 자의 횡포 속에서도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